맛있어? <laughs> 시원하고 좋지? 어때?
응, 어때? 포크는 어디 있어요, 엄마? 저도 팝콘 주세요.
네. 맛있어?
맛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가 빼네.
밥도 안 먹었는데 은율이는 배부터 시작하네?
배부터.
맛있구나. 잘 먹는다. 이제 맛 알았어.
아, 엄마, 엄마. 엄마가 마음대로.
응.
엄마가 마음대로 와이프 이렇게 안 되냐?
맛있어. 아, 다리도 왔다 갔다 하면서. 맛있어? 난리 났네. 맛있어, 은유야? 맛있어? 좋아.